네, 안녕하세요. 똑게육아 로리입니다. 오늘 저희 회사에서 아기를 낳은 동현대.
아니야, 고.
<laughs> 네. 똑게육아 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회사에 아기를 낳은 동현 대리님께서 똑게육아 책을 이제 보시고 궁금하신 점을 여쭤보셔서 한번 저희 회사의 화이트보드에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아까 거랑 그냥 연결해서 하면 되겠지. 이제 울리지 않기랑 울리기가 있을 때 이제 눕다 외에 젖물리기, 안아서 재우기, 뭐 bouncing해서 재우기 등등등이 있잖아요. 그리고 눕다는 결국 누워서 재우는 건데 울리지 않기에 해당되는 거는 안눕이라고 해서 안았다가 눕히기인데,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베이비 위스퍼라는 책에서 나와 있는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결과적으로 울리지 않기랑 울리기의 이 한 직선상에서는 눕다라는 잠연관을 쓴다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똑게육아 책에서 잠연관을 정의를 내리기를 아기가 푹 잠들 때까지 어떠한 부모님이 행동하시는 특정한 액션, 그것을 잠연관으로 정의를 내렸어요. 그래서 잠연관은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수면의식이랑 좀 분리를 하셔야 되는데, 수면의식은 이제 잠을 들게까지, 그러니까 잠 모드로 아기를 전환시키는 그런 행위인데, 기억하실 점은 똑게육아에서 이제 젖 물리지 말아라, 안아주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행위들이 다 어, 수면의식 단계에서 하시고, 아기가 이제 잠을 들기 전에 백 일 전에 아기라면 약간이라도 깨어있는 저희 책에서 말하고 있는 술 취한 선언 상태에서라도 그냥 눕혀서 누워서 잠드는 그 잠연관을 큰 틀 안에서 유지를 하게 되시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눕다 잠연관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당연히 눕다 외에 잠연관이 뭐 젖을 물려서 재운다는 것은 이제 젖 물리는 걸 잠연관으로 쓰신 건데, 의식을 하셨건 의식을 하지 못하셨건 간에 그럼 젖을 물려서 아기가 푹 잠들 때까지 그 행위를 했으니까 그게 이제 잠연관으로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큰 틀을 그냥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울리지 않기 위해서 눕다 잠연관을 쓰는 뭐 예를 들자면 안누법 같은 경우에 울음이 발생하지 않는 게 아니라 울음이 똑같이 발생을 하는데 일만큼 울었을 때 안아주고 다시 눕히고, 그 다음에 일만큼 울었을 때 또 안눕을 하고, 또 일만큼 울었을 때 이렇게 그냥 무한 반복적으로다가 그 위안 행위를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일만큼 울음이 발생했을 때 그 일을 다 더해보면 이게 사실 총 발생한 울음의 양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중간쯤에 있는 경우는 뭐 아기가 삼만큼 울었을 때 뭐 부모님들께서 설정하신 위안의 그 타입을 설정하게끔 되어 있잖아요. 저희 책에서 뭐 문턱 응원이 될 수도 있고 들어가서 그냥 살며시 쓰다듬어 주는 게 될 수도 있고 안아줄 수도 있고 스킨십의 그 정도에 따라서 본인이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 위안의 타입은 본인 성향과 아기의 기질에 맞게끔 설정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안의 행위를 뭐 삼만큼 울었을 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이 중간쯤에 될 거고, 울리기는 뭐 십만큼 아기가 울었는데 그냥 반응을 안 하고 있다가 아기가 잠드는, 영을 그냥 잠든다고 표현을 했었는데 뭐 이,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데 뭐 울리지 않기법에 안눕을 썼다고 해서 울음이 발생하지 않는 건 아닌 거죠. 또 눕다 외의 잠연관인 뭐 젖물리기, 안아서 재우기, bouncing하기, 뭐 업어 재우기 뭐 이런 것을 했을 때도 울음이 아예 발생하지 않는 것은 아니고 이 잠연관을, 특정 잠연관을 어떠한 부모의 뭐 의지나 혹은 뭐 그때 너무 힘들어서 그냥 잠연관을 바꾸게 되는 그런 변화를 줬을 때 변화를 줬을 때 어차피 울음은 발생을 해요. 그 잠연관이 본인이 낯선 잠연관이면. 그래서 이제 울음에 대해서 그냥 다른 특정 원인이 다 제껴진 상태에서 잠을 자기 위해서 우는 울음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좀 파악을 하셔서 그 머릿속에서 이제 저희 책을 읽으신 독자님이라면 그 액션을 해야 될 그 플랜을 생각하시고 하시면 보다 아이에게 뭐 꿀잠을 선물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그, 음, 아, 네, 그래서 스텝을, 꿀잠 프로젝트 스텝을 잠깐만 설명을 드리자면, 그 처음에 그래서 스텝 원이 잠연관을 본인이 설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뭐 나는 꼭 안아서 재우겠다. 그러면 사실 안아서 재우면 잠연관, 그러니까 난 안아 재우기야. 안아, 안는 것, 그게 잠연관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모든 잠재우는 방법을 다 포함할 수 있는 공식을 만든 것 자체가 처음에 육아를 할 때 본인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자체를 큰 틀을 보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첫째 때 저는 딱 여기만 보이더라고요. 울리지 않기, 울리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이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말하자면 극애착주의로 쏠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저는 똑게육아를 쓰면서 전체 큰 틀을 보여드리고자 하는 그, 그 목적이 가장 컸거든요. 잠연관은 이제 사실상 뭐 태어나서부터 눕히기 잠연관을 쓰면 뭐 생후 육 주 안에 모든 것이 뭐 세팅된다 뭐 이런 책들도 굉장히 많은데, 사실상 굉장히 잠재우기는 껌이 될 확률이 높긴 하지만 본인이 너무 힘들고 나는 내가 원하는 게 이게 아니다. 솔직히 그냥 같이 꼭 안고 자고 싶은 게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본인이 알고만 있으면 되는 거고, 하지만 아기가 사 개월 정도 넘었을 때는 일단 과학적인 모든 백 데이터들이 일단 누워서 자는 잠여관을 좀 아기에게 좀 습관화시키고 잘만 가르쳐주면 정말 건강상으로도 좋고 부모도 좋고 그렇다고는 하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텝 투가 이제 여러분이 울음의 양을 설정을 하시는데, 울음을 뭐 나는 이 울음의 양은 전체 울음의 양이 될 수도 있고 한 번 위안 액션을 줄 때까지의 울음의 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울음의 양을 잘 설정을 하시고.